지난주 귀궁을 시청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예상하지 못했던 충격적인 반전과 갈등이 폭발했습니다. 상상하지 못한 내용이 튀어나올 때마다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는데요. 우선 팔척귀가 내보낸 윤갑의 혼령이 강철과 마찰을 일으키게 되면서 쉽지 않겠구나 생각이 들었는데요. 강철의 기운이 사라졌음을 느끼게 된 여리가 한참을 찾더니 윤갑과 강철이 하는 행동을 보고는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또한 100년 전 일에 대한 이야기가 바로 시작되면서 연종대왕 시절에 있었던 사건에 대한 궁금증이 풀리게 됐습니다. 과거에 있었던 사건을 보면 두 인물의 갈등이 문제가 됐는데요. 바로 연종대왕과 호위군관 천금희였습니다. 연종대왕은 위기 상황에서 빠른 판단력과 전략적 사고를 보여주는 유능한 군주이지만 동시에 자신의 안위를 위해 남을 희생을 감수하는 냉정함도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천금희는 정말 안타까운 캐릭터입니다. 어영청 호위군관으로서 왕에 대한 충성심이 강했지만 그의 선의가 오히려 화가 되면서 이에 대한 죄책감과 분노에 휩싸이게 되었으니까요. 베일에 쌓여있던 100년 전 그때의 일이 밝혀지게 되어 속은 시원했지만 여전히 풍산의 움직이는 은밀하면서도 바쁘게 계속되었습니다. 특히 천도제를 둘러싼 그의 계략이 얼마나 치밀하고 위험한지 알 수 있었으며 그가 윤갑에게 던진 제안은 정말 한 대 때려주고 싶은 마음이었습니다. 그럼 이제 15화 예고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리의 각오입니다. 예고편에서 가장 충격적인 대사가 바로 그러면 나는 죽을 수도 있어 였습니다. 여리가 팔척귀를 막기 위해 자신의 목숨까지 걸 각오를 하고 있다는 뜻이죠. 14화에서 여리는 과거에 할머니가 사용했던 강력한 저승굿을 떠올리게 되는데 아주 신중하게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고심한 뒤에 써야 한다고 했지만 팔척귀에게 벼랑 끝까지 밀린 마당에 아무래도 그 방법을 쓸 수 있겠다 싶습니다. 이는 여리라는 캐릭터의 본질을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안경을 만들던 능력 좋은 애체 장인에서 이제는 모든 것을 희생할 수 있는 진정한 무녀로 성장한 것이거든요. 다음은 강철의 마지막 고백입니다. 여전히 넌 내가 아는 가장 어여쁜 인간이다 라는 강철의 대사는 정말 가슴을 찌르는 고백이었죠. 천년을 수행한 이무기가 인간에 대해 품고 있던 복잡한 감정이 이 한 문장에 모두 담겨 있습니다. 강철은 본래 인간을 혐오하는 존재였지만 윤갑이라는 한 인간의 몸에 갇히게 되면서 힘은 점점 약해져 갔지만 인간에 가까운 삶을 살아보게 되며 느낀 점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리와의 만남을 통해서 인간의 아름다움을 발견하게 된 것 같아요. 이는 캐릭터의 내적 성장을 보여주는 것과 동시에 비극적인 내용을 암시하는 게 아닌가 추측이 됩니다. 강철 역시 골담초를 통해 팔척귀에 대항하기 위한 준비를 한 상황인데요. 각자가 팔척귀 퇴치와 함께 서로를 지켜주려는 마음이 보입니다. 다음 포인트는 혼란스러운 왕실입니다.
14화 마지막에 중전을 공격한 팔척귀로 인해 암울한 왕실. 어떻게 된 이유인지 경귀석이 힘을 발휘하지 못하게 되면서 그렇게 만든 자가 누구인지 찾고 있는 듯한 내용을 예고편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일 수 있다는 단서와 함께 왕을 모시던 호위무사가 비춰지는데요. 호위무사를 시켜 경귀석을 오염시킨 게 맞을까요? 만약 그렇다면 그는 이를 거절할 수 없는 어떤 압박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또한 왕의 명령으로 윤갑, 즉 강철과 열이를 체포하라는 지시가 내려지게 되었는데요. 이는 정말 예상치 못한 반전입니다. 왜 갑자기 왕이 돌변하게 된 것일까요? 소중한 사람을 잃은 슬픔이 있다고는 하지만 아직 아무것도 안전을 보장할 수 없는 상황에서 왜 자신의 편을 죽이려 하는 걸까요? 왕 이정은 지금까지 원자와 중전을 위기에서 구해준 여리를 신임하고 문제가 있을 때 든든한 뒷배가 되어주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태도를 바꾼 이유가 무엇일지 궁금합니다. 팔척귀에 빙의된 듯한 이정의 모습이 보여지는 것으로 봤을 때 아마도 풍산의 어떤 주술이 작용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세뇌를 하여 판단력을 흐리게 만들었거나 겁박하여 명령을 내리도록 유도를 했을 수도 있습니다. 또는 이간질에 매우 능한 풍산이 중전에 대한 일을 여리와 강철에게 뒤집어 씌운 건 아닐지 의심이 됩니다. 여리와 강철은 풍산에게 있어 커다란 방해물이기 때문에 아무리 팔척귀의 힘이 강해졌다 하더라도 풍산의 치밀한 성격을 봤을 때 만약의 상황에 대비하기 위한 손을 쓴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계속 풍산에게 밀리는 가운데 세 사람이 함께 힘을 합쳐도 부족한 상황에서 분열의 조짐까지 보여지는 이 상황을 보니 팔척귀에 상처 하나라도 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쯤 되니 풍산은 왜 이렇게까지 팔척귀의 조력자를 자처하며 왕실을 괴롭히는 데 앞장을 서는 건지도 궁금해집니다. 풍산도 왕실에 원한이 있는 것은 아닐까요? 집요함을 보면 용담골 사건에 관련된 인물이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정말 어떤 원한을 가져 그런 것일까요? 풍산은 과거 왕의 외조부인 김봉인을 만나기 전에 어린아이를 굶겨 죽게 만들어 귀신을 부리는 사람이었던 것으로 보아 그 성정이 본래 악한 자이기에 그저 이런 상황을 즐기고 싶었을 수도 있습니다. 과연 그의 최종 목적은 무엇일지 생각하며 15화를 시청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15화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구체적으로 파헤쳐 볼게요. 14화에서 원한을 풀어주려는 시도가 쉽게 통하지 않았다는 게 드러나면서 팔척귀의 원한이 생각보다 훨씬 깊고 복잡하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원한귀와는 다른 접근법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천도를 하여 평화롭게 해결해보려 했지만 상대가 들으려는 시늉조차 하지 않으니 싸워 이기던지 열이 강철, 이정의 뜻을 관철시킬 수 있는 결정적인 한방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성공 여부는 알 수 없지만 여리가 죽음까지 각오한 그 방법 또는 야광주가 그 열쇠가 되지 않을까요? 하지만 이 모든 것을 생각해보기 전에 일단 여리와 강철에게 내려진 명령이 거둬져야 할 것입니다. 예고편에서 차명에 처하라는 말을 직접 했기 때문에 왕이 다시 정신을 차려 명을 거두지 않는 이상 이 두 사람은 살아남기 어려울 것입니다. 반면 여리와 강철은 왕의 본심이 아님을 간파하고 어떻게든 위기를 벗어나기 위해 노력을 할 것입니다. 왕에게 쓰인 무언가를 찾아 무효화를 시도해 본다거나 강철이 힘을 써 도망치는 것으로 일단 목숨은 부지할 수 있겠죠. 하지만 계속 도망자로 지낼 수는 없기 때문에 풍산이 걸어놓은 주술이 있다면 그것을 푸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만약 똑똑한 여리가 빠르게 눈치를 채고 해결책을 모색하여 왕이 정신을 차리게 만들거나 아니면 오해를 풀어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일이 꼬이게 되면서 예상보다 지체하게 되고 왕 이정과의 문제가 더욱 깊어지는 상황도 고려해 볼 수 있죠. 어떤 방법을 사용해 위기를 모면할지는 지금으로서 알 수 없지만 이 일이 해결된 뒤에 팔척귀와의 본격적인 싸움이 시작될 것입니다. 또 다른 가능성으로는 팔척귀에 빙의된 채로 왕 이정과 싸움을 해야 할 수 있다는 점도 간과해서는 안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일전에도 팔척귀에 빙의된 왕과 검을 겨룬 적이 있었는데 이 시나리오 또한 배제할 수 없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세 명이 함께 팔척귀를 상대하는 모습을 보고 싶은 바람입니다. 현재 여리와 강철이 각자 나름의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여리는 자신의 목숨을 걸고서라도 팔척귀를 막겠다는 결의를 보이고 있으며 강철 역시 여리를 지키기 위한 자신만의 방법을 준비한 상태입니다. 두 사람 모두 최악의 상황을 각오하고 있다는 점에서 15화는 비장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명부로 악귀를 엘리베이터 태울 수 있는 저승굿을 하여 끝을 보려 할 수도 있겠지만 주술을 쓰는 자에게도 위험한 이 무모한 방법을 강철이 쓰게끔 그냥 두고 보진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철이 자신을 희생하여 팔척귀와 맞짱을 뜨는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비비의 야광주와 강철의 야광주가 공명하게 되면서 힘을 발휘하는 모습과 함께 팔척귀와의 싸움이 클라이막스로 이르름과 동시에 최종화로 달려갈 수도 있지 않을까 상상이 되기도 하는데요. 15화는 정말 모든 것이 걸린 에피소드가 될 것 같습니다. 여리의 극한의 각오, 강철의 마지막 고백, 그리고 두 사람의 위기와 팔척귀와의 최종 대결의 서막까지 1시간 동안 많은 이야기가 담겨져 있을 것 같아 기대감이 높아지는데요. 최종화가 얼마 남지 않은 시점입니다. 팔척귀와의 본격적인 싸움에서 어떤 그림이 그려질지는 미지수지만 비비의 야광주, 여리와 강철이 가진 최후의 수단, 성공 여부 등 변수가 존재하고 있는 바 어떻게 전개가 될지 기대가 됩니다. 과연 여리와 강철은 운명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팔척귀의 행보는 어떻게 될까요? 다음 주 귀궁 15화가 정말 기대됩니다. 여러분의 예상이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